함께 보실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구약성경, 신약성경 백이십일 쪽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찾으셨으면 한 절 한 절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오 장 십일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입니다. 또 이르시되 어떤 사람에게 두 아들이 있는데 그 둘째가 아버지에게 말하되 아버지여, 재산 중에서 내게 돌아올 분깃을 내게 주소서 하는지라. 아버지가 그 살림을 각각 나눠 주었더니 그 후 며칠이 안 되어 둘째 아들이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가 거기서 허랑방탕하여 그 재산을 낭비하더니 다 없앤 후 그 나라에 크게 흉년이 들어 그가 비로소 궁핍한지라. 가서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부쳐 사니 그가 그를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하였는데 그가 돼지 먹는 쥐엄 열매로 배를 채우고자 하되 주는 자가 없는지라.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르되 내 아버지에게는 양식이 풍족한 품꾼이 얼마나 많은가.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르기를 아버지, 내가 아들과 아버지 하늘과 죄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나를 품꾼의 하나로 보소서 하리라 하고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니 아들이 이르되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사오니 지금부터는 아버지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감당하지 못하겠나이다 하나 아버지는 종들에게 이르되 제일 좋은 옷을 내어다가 입히고 손에 가락지를 끼우고 발에 신을 신기라. 그리고 살진 송아지를 끌어다가 잡으라. 우리가 먹고 즐기자. 다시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다시 얻었노라 하니 그들이 즐거워하더라. 맏아들은 밭에 있다가 돌아와 집에 가까이 왔을 때에 풍악과 춤추는 소리를 듣고 한 종을 불러 이 무슨 일인가 물은대 대답하되 당신의 동생이 돌아왔음에 당신의 아버지가 건강한 그를 다시 맞아들이게 됨으로 인하여 살진 송아지를 잡았나이다 하니 들어가고자 하지 아니하거늘 아버지가 나와서 권한대 아버지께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여러 해 아버지를 섬겨 멍을, 명을 어김이 없거늘 내게는 염소 새끼라도 주어 나와 내 벗으로 즐기게 하신 일이 없더니 살림을 창녀들과 함께 삼켜버린 이 아들이 돌아오매 이를 위하여 살찐 송아지를 잡으셨나이다. 아버지가 이르되 얘 너는 항상 나와 함께 있으니 내 것이 다 네 것이로되 이 네 동생은 죽었다가 살아났으며 내가 잃었다가 얻었기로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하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보는 이 본문의 말씀은 성경에 나오는 뭐 너무나 유명한 탕자의 비유이죠. 어, 이 비유를 이제 하나하나 뜯어보면 뭐 너무나 여기 안에 많은 메시지가 담겨져 있기 때문에 우리가 다 다룰, 다룰 수는 없고요. 중요한 부분만 좀 한번 좀 어, 같이 한번 좀 묵상해 보면요. 어, 먼저 둘째 아들이 그 이제 아버지에게 아버지의 재산 중 내게 돌아올 분깃을 주십시오 이렇게 요구를 하죠. 어, 사실 뭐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건 뭐 그때의 어떤 그 시대적인 어떤 그 정황을 보면 상황을 보면 뭐 정말 황당한 요구인데요. 그러니까 이 유대 사회에서는 그 아버지가 엄연히 살아있는데 재산권을 요구한다. 이거는 마치 아버지를 죽은 취급을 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뭐 정말 오만하고 어, 너무나 건방진 그런 요청인 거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 비유의 내용을 보면 놀랍게도 아버지는 그 아들의 무례한 요구를 들어줬어요. 어, 왜냐하면 이제 아버지는 이미 그 마음이 떠난 아들을 억지로 붙잡을 수 없다라는 것을 어, 알았을 겁니다. 아, 그래서 그 아들이 원하는 대로 허용을 했던 것이죠. 어, 여러분 동일합니다. 어, 하나님은 우리를 대하실 때, 하나님은 우리를 대하실 때 인격적으로 대하시기 때문에 때로는 우리가 고집을 부리면 그것을 허용하실 때가 있죠. 근데 그게 옳아서가 아닙니다. 옳아서가 아니라 그 일을 통해서 깨닫고 돌아오기를 바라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있는 것이죠. 어, 여러분 이 아들은 결국 그 이제 아버지가 준 재산을 가지고 어, 비유의 내용을 보면 이제 집을 나갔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그 후 며칠이 안 돼요. 둘째 아들이 이제 재물을 다 모아가지고 먼 나라에 갔다. 이제 이렇게 어, 말씀하고 있는데요. 그러니까 아들의 마음은 그런 거 아니었겠습니까? 최대한 아버지의 그늘을 벗어나 보려고, 어, 자유를 누려, 누리자 뭐 이런 마음으로 이제 뭐 집에서 이제 가장 먼 곳으로, 최대한 먼 곳으로 그렇게 갔겠죠. 어, 이제는 아버지의 속박에서 벗어나서 정말 자기 마음대로, 자기가 하고 싶은 대로 그렇게 아마 살고 싶었을 겁니다. 그러나, 어, 그러나, 어, 그가 원했던 진, 그 자유는 사실 진정한 자유가 아니었던 것이 어, 그는 아버지를 떠나면 더 삶이 자유, 자유로울 줄 알았지만 어, 이내 아들은 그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다 탕진하게 되고, 그리고 뭐 다른 사람의, 다른 사람의 이제 종살이를 하게 되고, 음, 어, 그래도 먹고 사는 것이 해결이 안 돼서 정말 너무너무나 비참하고 극심한 어떤 그런 처지에, 어, 그렇게 놓이게 되지 않았습니까? 어, 여러분, 우리가 그렇습니다. 어, 이게 죄를 짓고 싶은 그 욕망에 휘둘려서 죄를 짓고 나면 그러면 자유가 아니라 그때부터 죄에 매이게 됩니다. 하나님의 은혜의 사슬을, 어, 끊고 나면 그때부터 죄악의 욕망의 사슬에 매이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를 자유케 하는 것은 진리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를 자유케 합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이 우리를 속박하고 구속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말씀 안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할 때에 그때 인생의 참된 자유를 누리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이 둘째 아들은 아버지가 주신 그 분깃을 허랑방탕하게 다 사용하고 결국은 그 모든 것들을 다 탕진했습니다. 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인생의 기회들, 수많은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들을 정말 하나님을 섬기고 이웃들을 섬기라고 주신 하나님 우리에게 허락하신 그 복과 그 은혜와 그 선물들을 내 자신의 어떤 욕망을 채우는 재료로 우리가 사용한다고 한다면 그, 그 끝은, 그 끝이 어떤지, 그 끝이 결국은 어떻게 되는지 오늘 둘째 아들은 우리에게 그 모습을, 그 결과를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와 그 은총을 우리는 정말 귀하게 여겨야 합니다. 소중하게 여겨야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된 은혜와 성령의 역사들을 우리는 소홀히 다뤄서는 안 됩니다. 어, 우리가 은혜 안에 살고 말씀의 그 테두리 안에 살면 그러면 아버지의 보호를 받게 되지만, 하나님의 보호를 받게 될 것이지만, 그러나 죄 가운데 빠지면 결국은 다 소진하고 크게 흉년이 뜬, 어, 든 땅과 같은 그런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게 십사 절에 보면 재산도 다 없애고 또 크게 흉년이 들었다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우리의 인생 가운데 하늘이 닫히고 하나님의 은혜가 거두어지면 그러면 뭐 우리의 삶이 얼마나 참 황폐해지고 황무해지게 되겠습니까? 어, 이 집을 나간 그 둘째 아들의 그 삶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더 비참하게 되는데요. 어, 이제 십오 절에 보면은 그 나라 백성 중 한 사람에게 붙여 사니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그가 먼 나라로 갔다고 했으니까 그는 분명히 어, 이방의 어떤 나라, 이방의 나라로 갔겠죠. 어, 그러니 지금, 어, 이방 땅에서 이방인에게 고용이 되어서 일을 하는 상황 아닙니까? 아마 안식일도 지키지 못했을 겁니다. 안식일도 지키지 못하고 죽도록 일만 했을 겁니다. 아, 그리고 그 이방인 주인은 들로 보내어 돼지를 치게 했다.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율법에 따르면 이 돼지는 부정한 짐승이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돼지를 안 치죠. 그런데 먹고 살려고 하니 어쩔 수 없이 율법을 어겨야 되는 상황까지 급기야는 그렇게 몰리게 된 것입니다. 그리, 그런데 이제 더 상황이 악화된 것이 기근이 심하니 돼지에게 사료로 주는 쥐엄 열매도 먹지 못하는 그런 아주 비참한 상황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어, 그러니 둘째 아들이 이 집을 나갈 때만 해도, 집을 나갈 때만 해도 이런 삶을 뭐 상상이나 했겠습니까? 아버지의 집을 떠나기만 하면 자유, 자유로울 줄 알았는데, 근데 그야말로 더 이상 떨어질 수 없는 그런 비참한 처지에 이르게 되고 인생에 정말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바닥까지 그렇게 내려가게 된 것이죠. 그러자 그래도 감사한 것은, 그래도 감사한 것은 인생의 바닥을 치자 이 둘째 아들은 비로소 정신을 차리게 되죠. 끔찍한 고통을 경험하게 되니까 생각을 하게 된 겁니다. 십칠 절 말씀이죠. 이에 스스로 돌이켜, 이에 스스로 돌이켜. 어, 여러분, 우리가 처음부터 이런 우리 인생 가운데 고난과 아픔이 없이 주님과 동행하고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복-, 그게 복인 줄 알면 그건 너무 좋지만, 어, 참 우리가 너무 어리석고 우둔해서 정말 돌아 돌아 인생의 쓴맛 다 보고 또 인생의 고통을 다 겪고 난 다음에 그때서야 아버지 품이 좋았다, 이렇게 깨닫는데, 그래도 그렇게 깨달을 수 있으면 그게 복이죠. 그렇게 깨달을 수 있으면 그게 은혜입니다. 이 둘째 아들은 그 극심한 고난 가운데서 비로소 자신의 모습을 제대로 보게 된 거예요. 아버지께 돌아가야 산다는 것을 깨닫고 아버지 품에 있어야 그것이 복이다라는 것을 이 둘째 아들은 깨달은 겁니다. 어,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삶 가운데서, 어, 인생의 환난과 고난은 하나님의 손에서 죄인들을 돌이키게 하는 수단입니다. 어, 고난 가운데 자신의 모습을 제대로 보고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 있다는 것은 복을 받을 준비가 됐다는 겁니다. 어, 여러분, 이 둘째 아들은 자기 아버지에게 한 행동이 죄라는 것을 비로소 깨달았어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계속 있다가는 자기가 죽을 수 있을 거라는 그런 심각성을 제대로 깨달았던 겁니다. 십칠 절에 보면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나는 여기서 주려 죽는구나. 이렇게 말하죠. 어, 그러자 어, 이제 집에, 내가 집에만 돌아가면, 아버지께로만 가면 내가 얼마나 조, 좋아질까. 그리고 자신의 죄를 아버지에게 고백하기를 결심했던 겁니다. 아버지, 내가 하늘과 아버지께 죄를 지었습니다. 그렇게 고백하기를 결심하고 집으로 돌아가게 되죠.
어, 여러분, 우리가 아버지의 그 풍성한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것은 그 길은 단 한 가지입니다. 죄를 고백하는 거죠. 죄를 고백하는 것. 죄 고백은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모든 은혜의 부요함을 회복할 수 있는 단 하나의 길입니다. 여러분, 그러면서 이 둘째 아들은 그저 아버지가 종들 중에 하나처럼 나를 받아주기만 하면 내가 살겠는데 이런 기대를 갖고 이제 그 아버지께 이제 어, 그 죄를 어, 고하리라 이런 마음으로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집으로 돌아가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아버지의 반응은 어떻게 보면 모든 예상을 깨는 그런 반응 아닙니까? 이십 절 말씀에 보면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을 맞추, 맞추니 이렇게 말씀하죠. 그러니까 상상을 초월한 그런 반응을 보인 겁니다. 어, 여러분, 이건 체면을 중시한 뭐 유대, 어, 유교 문화뿐만 아니라 유대 문화에서도 굉장히 파격적인 행동인데요. 아버지는 지금 뭐 아들의 뭐 상태가 어떤지, 뭐 금이 환영해서 돌아오는 건지 뭐 그런 걸 보고 맞이한 게 아니라 그냥 아들이 돌아온 것만으로도 기쁨을 주체하지 못해서 지금 멀리서 막 달려와 목을 끌어안고 입을 맞추고 그렇게 아들을 맞이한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이게 뭐 도무지 뭐 표정 관리가 안 되는 뭐 그렇게 지금 아들을 너무나 지금 기쁨으로 맞이하고 있는 지금 아버지의 모습을 보게 되죠. 여러분, 이것이, 이 모습이 죄인을 맞이하시는 하늘 아버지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는 거 아니겠습니까? 어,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을 드렸지만 이 아버지가 그 아들이 와서 용서한 것이 아니라 사실 이 아들이 나간 그 순간부터 아버지는 아들이 어, 이미 그 순간부터 아들을 용서하고 아들이 돌아오기만을 기다렸어요. 그러면서 그렇게 지금 비참하고 초라한 모습으로 돌아온 그 아들을 맞이하면서 혹시라도 다른 누군가가 사람들이 막 수군거릴까 싶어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막 가락지를 끼우고 이게 이제 종이 아니라는 거죠. 신을 신기고 이제 아들의 명예를 완전히 회복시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사실을 마, 마을 사람들 모두에게 보여주고 싶어서 살찐 송아지를 잡고 마을 잔치를 벌이지 않습니까? 어, 그 아들을 향한 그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사랑과 은혜가 어떠한지를 보여주는 대목인데요. 어, 여러분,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 이러시죠. 어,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자꾸 의심합니다. 내가 원하는 방식이 아니어서 하나님 앞에 실망하기도 하고 내 뜻대로 안 돼서 하나님 앞에 상처받기를 하, 상처받기도 하고. 어, 여러분, 그러나 어, 우리는 오히려 우리가 주님을 계속해서 실망시켜 드리는데, 그런데 주님은 한 번도 우리에게 실망하신 적 없으신 것처럼 끝없이 우리를 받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것이 아버지의 사랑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계속해서 실패하고 넘어지는데 하나님 앞에 우리가 돌아서기만 하면 한 번도 실패한 적이 없는 것처럼 우리를 받으시고 사랑하시고 기회를 주시는 그것이 아버지의 사랑이죠. 어, 바로 그 하나님의 사랑을 한평생 우리가 그 사랑이 어떠한지를 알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신앙의 삶이라 할 수 있는 것이겠죠. 어, 자, 오늘 이 말씀 가운데 사실 이 비유의 더 중요한 메시지는 큰아들의 모습일 겁니다. 어, 아버지의 마음을 몰라주는 것은 사실 뭐 두 아들이 같죠. 물리적으로 아버지 곁을 떠난 뭐 둘째 아들이나 같이 있었지만 아버지의 기쁨에 전혀 참여하지 못했던 그 큰아들이나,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래도 둘째 아들은 돌아 돌아서 다시 아버지 품으로 돌아왔고 아버지의 마음을 알고 아버지의 사랑을 깨달았습니다. 그런데 첫째 아들은 아버지에게 그 서운한 마음으로 아예 집안으로 들어오려고 하지도 않았지 않습니까? 아버지와 같이 있었지만 아버지와 같이 있으면서도 마음은 아버지와 함께하지 못했고 오히려 아버지와 마음이 더 멀리 있었던, 아버지의 마음을 조금도 헤아리지 못했던 그런 큰아들의 모습을 보게 되죠. 어, 이 비유의 핵심은 마지막 구절의 말씀인 겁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마땅하다. 그 큰아들에게 말했던 그 아버지의 그, 어, 마음, 그 아버지의 마음을 아는 것, 어, 그것이 어, 하나님이 우리에게 기대하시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은 지금도 잃어버린 영혼들이 돌아오기를 아버지의 심정으로 기다리셔요. 그런데 우리가 그 아버지의 마음을 모르고 아버지 품을 떠난 영혼들이 돌아오는 일에 우리가 무관심한다면, 무심한다면, 그러면 첫째 아들과 같은 것이 아니겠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가 아버지의 사랑의 깊이를 아는 것은 어쩌면 하나님의 가장 큰 관심이고 하나님의 가장 큰 기대이고 기쁨인 영혼에 대한 관심, 그것이 바로 우리가 아버지의 사랑의 깊이를 알고 헤아리는 것이 영혼에 대한 그 우리의 관심과 비례하는 것이 아닌가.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정말 우리의 마음, 우리의 시선이 하나님이 향해, 향해 있는 곳, 아버지의 마음, 아버지의 시선, 시선이 있는 곳, 그곳을 우리가 바라보고 정말 영혼들이 돌아오기를 기대하시는 그 아버지의 마음, 우리가 그 마음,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려서 정말 우리 주변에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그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오늘 하루 정말 한 번 더 기도하고 한 걸음 더 다가가고 한 번 더 말하고, 그래서 정말 우리를 통하여서 잃어버린 영혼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그와, 그와 같은 귀한 역사에 저와 여러분들이 쓰임받기를 바라고, 그때 그 아버지의 기쁨에 우리가 함께 동참할 줄 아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